아, 이 타이어, 트레일러 타이어가 빵꾸가 났네요. 빵꾸 때우러 들어갑니다. 아, 이놈들이 이 큰 차가 들어오면 좀 공간을 좀 여유 있게 해놔야 되는데 아주 그냥 간신히 들어올 수 있게 해놨어요. 공간이 너무 좁습니다. 이 땅덩어리 넓은 이 미국 놈들이 뭐 일하는 거 보면은 좁아 터져요 아주.
What's your mileage?
eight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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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x seven kilometer.
What year is the truck?
I don't know. <laughs> nineteen?
Yeah.
제 차요, 제 차가 지금 트럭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뒤에 트레일러 타이어가 터져가지고 여기 타이어 교체하러 Flying J에 왔는데요. 아, 이곳은 플래그스태프라는 곳입니다. 거의 경정비 위주로 하는, 타이어하고 경정비 정도만 하는 이제 그런 샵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일하는 게 굉장히 느려요. 이거 타이어 <laughs> 태우는 교체하는데 몇 분 안 걸리거든요. 근데 일하는 거 보면은 엄청 느려 터집니다. 답답해요. 우리 <laughs> 한국 사람들이 보면은. 여기 오기 전에 바로 조금 전에 <laughs> 트레일러 펑크 나서 어, 트레일러 수리하는데 두 시간 정도 걸렸어요. 예, 그러면은 미국에서는 이제 펑크 한번 때우는데 두 시간이면은 엄청 빠른 겁니다. 이 사람들의 시스템을 이제 뭐 시스템대로 이 사람들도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데, 예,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왜 저렇게 일을 하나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이 사람들은 시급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특히, 특히 그 truck stop에 같이 이렇게 같이 운영하는 그런 그 경정비 하는 데가 있어요. 너브스도 그렇고 이제 메이저 회사인 그 Flying J 파일럿도 있고 그다음에 티에이도 있어요. 근데 티에이는 이제 보통 보면은 어, 웬만한 또 정비를 다 해요. 그리고 이제, 이제 파일럿이나 음, 그리고 이제 그 너브스 같은 경우는 주로 타이어 관련, 그 다음에 경정비, 이제 이런 오일 교환 이런 거 위주로 하거든요. 그런데 보통 가서 보면은 그냥 그 걔네들이 수리하는 독이 있거든요. 그래서 독이 비어 있어도 어 이걸 처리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이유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독이, 독이 비어 있는데도 뭐 두 시간 기다려야 된다, 세 시간 기다려야 된다, 막 이런 경우가 많아요. 가서 접수를 하게 되면은 뭐 바로 해주면은 thank you고, 뭐 그런데 기다리라고 하면 또 기다려야지 어떻게 뭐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운 좋게 안 기다리게 되면은 그래도 뭐 두 시간입니다. 근데 뭐 타이어 하나 그 교환하는데 솔직히 많이 잡으면 이십 분이면 다 가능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 기어, 기어이 시간을 그렇게 늘려, 늘려가면서 작업을 해요. 그게 뭐 지들은 뭐 많이 하나 적게 하나 자기들 노동력만 더 들어가는 거지, 어, 별 뭐 자기 수입하고도 연결이 안 되고, 그러기 때문에 또, 또 오너 입장에서는 뭐 그냥 오너도 그러려니 하면서 그렇게 운영을 하니까 그러는 거고. 네, 그래서 트럭 스탑에 있는 그 경정비 하는 데 가면 정말 짜증납니다. 어떤 데 갈 때 가면은 이제 또 운 좋으면 바로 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가면 무조건 기다리라는 게 얘네들이 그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말이에요. 어, 오늘은 다행히 제 앞에 한 트럭이 그, 그 트럭도 이제 트럭 그 바꾸고 갔는데, 예, 바로 저 앞에서 해, 해서 금방 끝났어요. 예, 그리고 두 시간 걸렸습니다, 제가. <laughs> 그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보니까 다른 차도 하나도 없어요. 저 혼자 있었어요. 다른 뭐 다른 정비를 하거나 그런 것도 없고, 그런 그 미국의 시스템을 보면 천불이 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이제 로드 서비스나 이런 데 부르면은 그 사람들 와서 금방 합니다. 그 로드 서비스는 워낙 이제 또 가격이 비싸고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 또 개인이 하는, 하는 것들 있잖아요. 개인 그 정비소들, 이런 그 메이저 트럭 회사 트럭 스탑과 연결이 안 된 그냥 또 일반 그 개인 업소들도 많거든요. 그 사람들 오면은 빨라요. 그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하는 만큼 자기 수입이 되니까 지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타이어 하나 바꾸는데 뭐 십 분이면 가능해요. 막 떡을 칩니다, 어떤 데는. 근데 이상하게 여기 트럭 스탑 안에 그 경정비 선택 하면은 정말 뭐 네다섯 시간은 기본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이해를 할 수가 없고, 이놈들이 배짱으로 하는 건지 원래 이 시스템이 그러는 건지 <laughs> 천불이 납니다. 그래도 방법이 없어요. 이놈들이 뭐 하는 대로 그냥 따라갈 수밖에. 이것들을 어떻게 고치겠습니까? 그렇게 해도 다 먹고 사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트럭들은, 트럭들은 달려야 돈이 되는데 쟤네들은 시간만 가면은, 어, 시급을 받기 때문에 시간만 가면은 그냥 시급으로 어떤 식으로도 돈을 받으니까 자기들이 일을 많이 하고 적게 하고 이런 건 상관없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하나 가지고 꼼지락 꼼지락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런 진짜 아유 정말 그 다들 이제 그, 그, 그 회사에 속해 있거나 누가 그, 거기 뭐, 어, 임대를 해서 이렇게 뭐 해놓은 오너가 따로 있거나 뭐 그러겠지만은 뭐 직접 오너가 관리하지 않, 않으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얼마든지 빨리 하면은 자기들도 빨리빨리 하면은 소득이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자기 그게 그렇게 해봐야 뭐 자기들한테 돌아온 거 없으니까 어차피 시급으로 갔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새벽 일찍이 새벽 세 시에 출발했는데 아, <laughs> 벌써 이제 그 하루 그 on duty 시간을 다 까먹어 버린 거예요. 아까 기름 넣고 점심 먹고 하는데 한 시간 정도 썼죠. 예, 그리고 이거 하는데 지금 두 시간 이상 썼기 때문에 driving time이 어, 두 시간 반밖에 안, 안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열네 시간을 먼저 도래하거나 아니면 driving 시간이 열한 시간이 먼저 도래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어, 그 둘 중에 하나가 이제 먼저 오면은 끝나버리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제가 세 시 반에 시작됐기 때문에 어, 다섯 시 반이면은 그 여기 캘리포니아 시간으로 다섯 시 반, 아니, 여기 시간으로 여섯 시 반이면은 끝납니다. 그래서 오늘 가고자 하는 목적지까지 예, 못 갈 것 같아요. 예, 두 시간 남았는데, 아, 이백, 삼백, 백. 아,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인 일정이 좀 느려집니다.
오늘 내가 충분히 열한 시간을 달렸어야 되는데 어, 아까 여섯 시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달리고 그래, 그랬기 때문에 오늘 내가 가고자 하는 데까지 못 가고, 그러면 빠듯하게 모든 걸 다 써야지 내가 들어갈 수가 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애리조나를 벗어나는 데 백오십 마일 정도 남았는데.